아, 이게 사회적 문제가 될 만큼 낮아진 이유가 있습니까?
우리나라 출산율은요, 심각한 지금 사회 문제로 다양한 원인 분석과 대책을 마련하고 있지만요, 세계적으로 유례 없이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엔 처음으로 수도권 인구가 어, 비수도권 인구를 추월했고요. 씨엔엔 등 외국 언론에서는요, 양육비 부담이 저희가 세계 최고라고 합니다. 통계청의 지난해 출생 잠정 결과를 보면요, 모의 출산 연령이 높아지고 그다음에 합계 출산율이 낮아지는 등 오이시디 국가 중 최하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출산 현상은요, 청년의 수도권 집중으로 인한 물리적, 심리적 과도한 경쟁으로요, 결혼을 기피하기도 하고요, 태어나고 자란 지역에서 우리가 일할 수 있는 여건 조성이 안 된 겁니다. 그동안 또 여성의 몫으로 주어지는, 어, 육아에 대한 부담 등 다양한 원인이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광주시의 출산율과 합계 출산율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나요?
네, 광주시의 출생아 수는 이천십오 년부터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엔 만 명 이하인 구천백여 명, 그리고 이천이십 년엔 칠천삼백여 명을 출산했고 합계 출산율은 전국 평균 영 점 팔일 명으로 상당히 심각한 수치를 보였는데요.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광주시는 출생아 수 칠천구백육십 명을 기록하면서 전국 지자체 중 가장 큰 폭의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대비 전국적으로 만 천팔백 명이 줄어든 가운데 광주시만 팔 점 팔 퍼센트 증가하면서 굉장히 눈에 띄는 성과를 보인 건데요. 이천십오 년부터 매년 천 명 이상 지속적으로 감소하던 출생아 수가 육 년 만에 반등하면서 뜻깊은 결과를 가져왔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으로 일 년 사이에 출생아 수가 육백 명이 증가를 했는데 아, 갑자기 감소세에서 증가세로 이렇게 바뀌게 된 이유를 시에서는 어떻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까?
네, 우리 시는요, 이천십구 년부터 저출산을 극복하기 위해서 아이 낳기 좋은 마음 편한 광주 만들기를요, 생애 주기별로 저희가 육 단계 삼십 개 과제의 지원 정책을 추진했고요. 이게 현장에 녹아들면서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또 이외에도 광주형 그 일자리가 성공했는데요. 지지엠 광주 공장이 본격적으로 가동하고요. 그다음에 인공지능 기업 유치와 산업 생태계 조성 등 미래 산업 기반 구축도 좋은 일자리 측면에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